제가 제가 도망쳐야 될 수도 있어요.
그, 그 무슨 소리죠? 예.
자정 코인 써 가지고.
<laughs> 아니, <laughs> 예.
아니 이게 진짜로 별짓을 다 해 봤거든요. try만 거의 한 오십 번 가까이 했는데
아니 캡틴 스승님이 <laughs> 해방캐를 깰라고 캐논을 가는 게 어딨어. <laughs> 그 뭐지? 폭탄 주기가 대충 몇 초였죠?
의지로 딱 한 번 씹어 봤어요. 손 모양만 보고 의지 딱 눌렀는데도 이게 그냥 나비 소환 패턴인지.
거의 감으로 때려 맞춰야 된다, 이게 이거네요 사실상.
예. 그냥 그 모션 보자마자 바로 써야 돼요. 그러면은 인제 거의 몇 퍼센트 확률로 맞추는 거죠.
처음에 극딜 쓰는 거 말고 폭탄 방어용으로 일단은 첫 스타트를, 그게 제일 낫지 않나 싶은데 사실
약간 견해가 쪼끔 다른 게 평딜이 아시다시피 정말 폐급이기 때문에 차라리 일 패를 빨리 넘기는 게 나으실 수도 있어요. 특히 소환수 패턴 때 가끔 데스 트리거로 한 번 딱 쓸었는데 갑자기 그 자리에 골렘 두 마리 딱 앉으면은 바로 사망.
좀 많이 간을 봐가지고 써야 되니. 자, 일단은 한번 들어가서 연습부터 해볼게요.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우야, 어우야, 뭐야, 뭐야, 처음부터 렉 걸리고 죽었어. 뭐야 이거. <laughs> 참.
이게 캡틴입니다.
아, 또 소환수야? 이러면 또, 이러면 어떻게 빠져나가?
네.
우, 우발? 이러면?
네. 사요나라.
<laughs>
그래서 일 패를 무조건 빨리 넘기시는 게 중요해요.
이제 한번 이제 폭탄을 막을 준비됐다. 일단 이펙트 보이면 막아보자. 지금 막힌 건가? 막은 것 같은데?
어 오 오 오십 초까지 안 나오면 막힌 것 같은데요?
음. 음. 아, 뭐야.
아. 역시 이게 게임이지.
<laughs> 야, 대단하다 게임. 이 게임 대... 아, 일단 오케이.
예.
좋든 싫든 일단 찐판 가가지고 이제 경험을 해야 되니까. 자, 찐판으로 갑니다. 찐판. 그러니까 최대한 풀딜 박아, 박아가지고 최대한 빨리 끝내야 될 것 같아. 지금 한 시가 급합니다 지금. 오오오오. 일단 전사니크를 뻐기고 넘어가자. 아, 이건 넘어가는 게 해독가이네요 설마? 아, 좀 절망적인데? 자, 소환수 왼쪽. 다행이다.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는 시나리오 맞아. 오케이. 무적의 비약을 한번 씹었어요. 이러면 한번 넘어갔지? 음, 이제 이십육 분 사십 초에 가는 게 낫겠지? 자, 불파 돌리고 어디 올지 모르니까 싹 다 제거해주고. 아, 설마 오른쪽이냐? 아, 제발. 하, 아직까지 괜찮아요. 일단 실시간으로 계속 해줘야 돼요. 자, 왼쪽이다 이거. 일단 넘어가자. 오케이, 잘 넘어갔다. 아, 침착했어.
자, 극딜 써야죠. 어쩔 수 없어요 이거. 자, 결국 이제 무적기로 극딜을 썼어요. 참 아이러니한 상황이죠 지금. 디그니티도 못 쓴 채. 제가 폭탄이 언제 들어왔는지 혹시 아시는 분? 채팅을 좀 쳐주실 분 있나요? 내가 못 봤거든. 아! 아, 큰일났다. 죽으면 안 됐는데. 아, 제발 제발 제발. 와, 진짜 이거는 좀 너무했다. 이사사공 봐야 된다는 걸. 와, 진짜 선 넘지 마라 제발. 약간 운, 운을 믿을게요. 오케이. 와, 이거 그나마 좀 하늘이 돕는다 이거는. 아, 일단 일 페이즈 칠 데카 넘어갔어요. 오케이. 일단 노틸러스 어설터를 안 쓸게요. 천천히. 자, 노틸러스 어설터 왔죠? 챗. 나 넘겼어요. 이십삼 분 이십 초 정도였지? 일단 의지 준비할게요. 아, 지금 왔네. 이러면 이게 기도 메타 아니야. 아, 아, 못 막았어. 아, 그럼 이제 어쩔 수 없이 노틸러스 어설터 써야죠. 일단 다행히 어느 정도 넣긴 넣었어요. 자, 데스 트리거와 동시에 불파로 바로 땡기고. 이게 그나마 추적기여서. 아, 근데 저 알 풀렸네? 알 다시 걸어야겠다. 자, 왔어. Assault. 자, 데스 트리거까지 극딜 한번 박아주고요. 야, 이걸 도망가면 어떡해. 야, 저거 좀 치명적이다. 일단 의지 넣어볼게요. 어쩔 수 없었어. 이건 의지를 넣어야 돼. 강공. 오케이. 레이저. 밑에 있었지? 밑에 있었지? 이러면 이제 bind를 한번 넣어, 바로 bind 넣어볼게요. 음. 절대 이상한 패턴 죽으면 안 돼. 절대 죽으면 안 돼. 긴장해라. 자, bind 넣었고. 오케이, 이러면 패턴 씹은 거지? 음. 자, 데스테이커까지 넣어주고 다 넣어주고. 일단 폭탄 씹은 건가? 이런 bind를 폭탄 씹는 용으로 쓰다니 참 이해를 할 수가 없구만. 야, 안 씹혔잖아. 아, 일단 데카 사예요. 아직 어, 무적의 비약 있어. 괜찮아. 폭탄을 막는다는 게 아니고 미룬다는 느낌이 더 강하네요. 자, 무적기 있어요. 제발 다 박혀라. 아, 또 도망갔어. 와.
소환수였지? 달 레이저까지. 인성질 끝판왕이네. 자, 엎드려주고. 자, 피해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완벽하게 피했다. 아, 이 정도는 좀 이제 어느 정도 잘 피해줬죠 그래도. 자, 데스 트리거까지 깔끔하게 봐가지고 이제 위로 올라갑시다. 자, 자, 무적의 비약까지 완벽 활용했어요. 이제 무적의 비약 없어. 이제 당, 이제 데스 카운트 막을 방법 없습니다. 이제 극딜기 쓰면 안 돼 이제. 일단 저 골렘 제거하고. 아, 왔다. 자, 괜찮아요. 일단 약간 거꾸로 되긴 했는데, 아, 내가 좀 당황했어. 아까 넘어가면 안 되는데 약간 큰일 났거든요 지금. 깰 수 있나? 아, 진짜 내가 너무 너무 다급하게 들어가가지고. 아, 못 깼어 시향. 와, 실화냐? 아니, 마지막에 들어가려는 게 아니었는데 들어가져가지고. 예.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아니 칠만이 무슨 루시드를 이십 분을 패고 있어. 이게 직업이야?
<laughs>
아니 난 육만 좀 넘는데 이걸로 어떻게 해방캐를 해. 아 해방캐 막 물약도 오십 개 제한이야. 십이월 달에 그 아케인 쉐이드 시즈건 이십이 성 좀 파실 분 있으면 꼭 연락 좀 주세요.
이번에 못 깨면 진짜 나한테 너무 실망할 것 같아. 자, 무적의 비약 쿨 다 돌아있지? 오케이, 갑니다. 오케이. 아, 스무스하게 넘어오긴 했는데, 아, 오케이. 어제보다 숙련도가 더 차니까 이제 슬슬 제가 저번보다는 더 나은 모습을 보이고 있죠. 아! 뭐해! 나 저게 전부란 말이야. 약간 올인이거든요, 저 지금? 저게? 저는 모든 걸 잃은 겁니다, 그냥. 아, 바이디 늦었다. 오케이. 차 이게 낫다. 차 이게 나. 이게 나을 수도 있어. 차 이게 나을 수도 있어. 오케이, 다 들어갔다. 이러면, 이러면 인정. 이러면 인정. 자, 의지 두 번 썼어요. 막아지나 안 막아지나 봐야 돼. 막아졌다, 이거. 막아졌다, 이거. 저번처럼 실수 안 하기 위해서 소환수 미리 꺼놓을게요. 데카 하나 내주고 시작할게요, 그냥. 어설트를 쓰면 안 돼요, 그래서. 음. 어? 호! 킹사일생! 하늘이 날 돕네. 이렇게, 이렇게 날 돕는다고? 여기 골렘 오면 바로 갑니다. 오케이, 깨졌다.
자, 깨졌어요. 갑니다. 야, 완벽하게 들어갔어요. 완벽하게 들어갔어. 웨폰인 게 좀 아쉽지만 그래도 완벽하게 들어갔습니다. 이거 못 끼면 사기지. 오케이, 클리어. 야, 설옥전은 확실하게 했습니다. 아, 이거 널널하네. 아, 여기서 몽벨까지 가면 되는 겁니까? 아, 하드르시드 깨서 너무 좋다. 해응. <laughs> 자, 데스트리거.
세미 이천 원진캐님 복수 성공 축하드립니다.
<laughs> 야, 어딨냐? 어... 어...